일 번 m과 n이 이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은 두 자연수라고 했을 때 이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엠엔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그럼 먼저 이 값부터 정리해 주니까 이거는 엠엔의 삼 엠분의 n제곱이 되는 거야. 얘가 자연수가 돼야 돼. 그런데 이 문제는 밑과 지수에 엠엔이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수가 뭘 때? 자연수일 때와 자연수가 안 되는 분수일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첫 번째, 삼 엠분의 n이 자연수일 때. 이 지수가 자연수면 자연수의 자연수승이라서 무조건 자연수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일단 분모에 있는 삼을 없애주기 위해 n이 뭐가 돼야 돼? 삼의 배수가 돼야 돼. 그래서 n값 가질 수 있는 것은 이에서 구 사이에 삼의 배수니까 삼, 그 다음에 육, 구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n이 삼이면은 m은 뭐가 돼요? 일이 되는 거죠. 이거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에 안 되기 때문에 탈락. 그 다음 n이 육이면은 m은 이가 됩니다. n이 구면은 m은 뭐가 된다? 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순서쌍 몇 개? 두 개를 찾았어요. 그 다음 두 번째, 뭐가 삼 엠분의 n이 뭐가 아닐 때? 자연수가 아닐 때. 그러면 밑에 있는 뭐가? 엠엔이 누구를? 이 분수 거듭제곱을 처리를 해줘야 돼. 그럼 일단 기준을 뭐로? 얘를 없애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면은 뭐가? 엠엔이 일단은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? 세제곱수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엠엔은 m이 이에서 구 사이, n이 이에서 구 사이이기 때문에 두 개 곱해보면 엠엔은 사에서 팔십일 사이의 세제곱수를 한번 찾아볼게요. 팔십일. 그래서 자, 이 세, 사에서 팔십일 사이의 세제곱수는 뭐 있어? 팔. 그 다음에 이십칠. 그 다음 얼마? 육십사가 있어요. 그럼 곱해서 팔 되고 곱해서 이십칠 되고 곱해서 육십사 되는 거 찾아보면 얼마? m이 이고 n이 사일 때, 그 다음에 m이 사이고 n이 이일 때.
그 다음에 이십칠 되는 거는 m이 삼이고 n이 구인 거는 여기 있죠. 그래서 m이 구이고 n이 삼일 때. 그 다음에 육십사인 거는 m이 팔이고 n이 팔일 때. 그럼 이걸 답으로 들고 가면 안 되고 확인을 조금 해줘야 됩니다. 자, m이 이고 n이 사일 때는 팔에 얼마? 삼, 이분의 사. 그랬더니 뿅뿅 이 날라가고 이거는 팔이 이의 세제곱에 삼분의 이제곱 돼서 이의 제곱 돼서 얼마? 사가 되는 거고요. m이 사이고 n이 이일 때는 팔에 삼, n분의 이, n 해서 얘는 이의 세제곱에 육분의 일 했더니 이의 이분의 일 제곱. 얘는 자연수가 안 된다, 맞지? 그 다음에 m이 구이고 n이 삼일 때는 이십칠에 삼, n분의 n 해서 이십칠이 이의 삼의 세제곱 분의 뿅뿅 구분의 일 제곱. 그랬더니 얘가 삼의 삼분의 일 제곱. 얘도 자연수 안 된다. 탈락. 그 다음 m이 팔, n이 팔일 때는 육십사에 삼, n분의 n 사의 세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. 그래서 사, 자연수 되네. 그래서 우리는 순서상 얘와 얘까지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? 네 개. 자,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에서 에이비 위의 점 C와 호 에이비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씨 대 씨비가 일 대 이고 호 에이피 대 비비가 이 대 일이고 에이씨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 피씨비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럼 에이씨 길이라고 하는 거는 네 제곱근 삼십이니까 이 네 개 있는 거 빠져나오고 남은 이, 네 제곱근 이. 에이씨 길이가 이, 네 제곱근 이고요. 여기가 사, 네 제곱근 이. 그러면 지름 에이비가 육 네 제곱근이니까 우리가 반지름 여기 중심을 O라고 잡아주면 얘가 삼, 네 제곱근 이가 됩니다. 그리고 호 에이피, 비피가 이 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P를 중심에 이렇게 이어주면은 호의 길이 B는 중심과 크기 B랑 같아서 백팔십 도를 이 대 일로 나누면 여기가 백이십 도, 여기가 육십 도. 그 다음 오비, 오피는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고 얘 육십 도면 이등변 삼각형 육십 도, 육십 도. 어? 그러면 얘가 정삼각형 되네. 여기도 삼 네제곱근 이가 됩니다. 그럼 다 했어. 삼각형 피씨비에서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고 끼인가. 넓이는 이분의 일 씨비 사 네제곱근이죠. 사 네제곱근이 삼 네제곱근이 사인 육십 도. 얘가 이분의 루트 삼 돼서 이, 이, 사 날라가고요. 그 다음 얘는 네제곱근 이의 제곱돼서 루트 이 되면 남은 애들은 삼의 루트 이, 루트 삼 계산해서 루트 육. 그럼 S제곱은 구 곱하기 육 해서 오십사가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 집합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옳은 것을 고르세요. 먼저 여기에서 이 식을 조금 정리해 볼게요. 자, A를 뿅 올려주면은 로그 이의 B의 A제곱이 M이고 로그 돌려주니까 B의 A제곱은 이의 M제곱이 됩니다. 기역에서 자, M이 뭐일 때? 이일 때 M에 이 넣어주니까 B의 A제곱이 뭐다? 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 순서쌍 에이비를 구하세요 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이의 제곱 사를 이의 일 제곱의 제곱, 이의 제곱의 일 제곱으로 보고 누가 얘를 A, 얘를 B로 보면 이 이 하나, 얘를 A, 얘를 B로 보면은 일 사 하나. 그래서 집합 A의 원소는 요 두 쌍이 되는 겁니다. 기역은 맞죠? 그 다음 니은 가볼게요. 자, 기역에서 에이 이를 구해놨으니까 이걸 좀 쓰세요 하는 겁니다. 그럼 우리가 P를 이를 주고 Q를 이를 한번 줘보자, 되는지. 그러면은 피큐 곱한 사를 조금 구해볼게요. 니은에서 에이 사는 M이 뭐일 때? 사일 때. 그래서 M 자리에 사 집어넣으니까 B의 A제곱이 이의 네 제곱 되는 거고요. 여기에서 에이비의 순서쌍을 보니까 이의 일 제곱에 네 제곱, 이의 제곱에 제곱, 이의 네 제곱에 일 제곱. 그래서 얘가 A, B, A, B, A, B로 하면 원소 개수 몇 개? 세 개. 그러면 엔에이 사는 엔에이 이 곱하기 에이 이가 됩니까? 물었는데 이 값이 얼마고요? 사, 삼이고요. 얘가 이 곱하기 이니까 다르다 맞지? 그래서 얘가 반례가 되는 거고 얘는 틀렸습니다. 그 다음 디귿 가보자.
에이엠 집합의 원소 개수가 사를 만족시키는 삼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. 그럼 여기서 에이엠의 원소 개수라는 것은 뭘까? 자, 우리 다시 한번 이, 사만 구해놨는데 몇 개 더 해볼게. 에이이가 한 번 더 써보면 b의 a제곱이 이의 제곱돼서 a, b의 순서상 이의 일 제곱의 제곱, 이의 이 제곱의 일 제곱. 그래서 원소 개수 두 개였어요. 삼도 b의 a제곱이 이의 세제곱 해주니까 이의 일 제곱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의 일 제곱. 원소 개수 몇 개? 두 개. 사도 b의 a제곱이 이의 네 제곱이고 이의 일 제곱의 네 제곱, 이의 이 제곱의 제곱, 이의 네 제곱의 일 제곱해서 원소 개수 몇 개? 세 개. 에이오는 b의 a제곱이 이의 오 제곱, 이의 일 제곱의 오 제곱, 이의 오 제곱의 일 제곱. 에이 오가 몇 개? 두 개. 에이육은 b의 a제곱이 이의 육 제곱, 이의 일 제곱의 세제곱, 여섯 제곱이죠. 미안. 이의 제곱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의 제곱, 이의 여섯 제곱의 일 제곱. 그래서 원소 개수 네 개가 되는 거야. 여기서 지금 봐봐. 얘네들의 원소 개수라고 하는 거는 이를 이렇게 쪼갰을 때 결국 이의 약수 개수잖아. 삼을 이렇게 쪼갰을 때 삼의 약수 개수, 사를 일 곱하기 사, 이 곱하기 이, 사 곱하기 일로 봤을 때 사의 약수 개수, 오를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일로 봤을 때 오의 약수 개수, 육을 일 곱하기 육, 이 곱하기 삼, 삼 곱하기 이, 육 곱하기 일로 봤을 때 육의 약수 개수가 되는 거라고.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에이엠이 사라고 하는 거는, 원소 개수가 사라고 하는 거는 m의 무슨 개수? 약수 개수가 몇 개가 되세요? 네 개가 되는 삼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하라는 겁니다. 그럼 디귿 가보자. 약수 개수가 네 개인 수는, 우리가 약수 개수라고 하는 거는 어떤 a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뭐 했어? 지수에다 일 더하고 지수에다가 일 더해서 이렇게 곱해서 계산했다고. 그럼 약수 개수 네 개라고 하는 거는 사는 그냥 사로 쓰거나 이 곱하기 이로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사는 어디서 나왔냐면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렇게 되거나 이 곱하기 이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소수인 인수에 이렇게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. 그러면 가보자. 얘가 n값의 표현이죠. 자, 얘를 삼십 이하로 작은 것부터 넣어보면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, 사의 세제곱은 안 되죠. 그 다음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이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오, 이 곱하기 칠, 이 곱하기 십일, 이 곱하기 십삼, 삼 곱하기 오, 삼 곱하기 칠. 더 안 되죠? 그 다음 오 곱하기 칠 해도 삼십 넘어가니까 안 돼. 그럼 총 몇 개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그래서 M 개수는 아홉 개 맞네. 디귿 맞습니다. 답은 삼 번.